그냥 학과별로 다 입결 얘기해보죠. 그냥 학과별로 다 입결 얘기해보죠. 안녕하세요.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은 차의과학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, 이천십팔 학년도 수시모집 경쟁률을 살펴볼 건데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게 몇 년도 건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이천십팔 학년도의 경우에 그 학종 전형으로 경쟁률이 오 점 육육, 그다음에 교과 전형으로 오 점 이사 정도로 두 개의 경쟁률은 거의 비슷했습니다. 나머지 전형의 경쟁률도 거의 비슷했으므로 사실 고른 기회가 되고 농어촌이 된다면 굳이 여기를 쓸 필요 없이 그냥 이쪽 전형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학교의 농어촌이나 저소득층이 훨씬 더 이득을 보는 전형을 쓰세요. 그래서 저는 차의과대학교는 이 두 전형 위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학년도에도 역시 경쟁률은 거의 비슷한 정도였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천십구 학년도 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두 개의 연도에서 큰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제가 왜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를 풀어드리는데, 어, 차의과대학교는 크게 그럴 일이 없고 올해의 경쟁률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올해는 조금 올라서 한 칠 대 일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번에 차의과대학교 입학처가 되게 전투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쪽 계열, 뭐 간호부터 시작해서 그런 이제 병원 계열 쪽에서 업무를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을 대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또한 이제 차의과대학교는 저번에 그 박근혜 대통령과 그 차병원 그것 때문에 역풍을 한번 맞아서 지금은 이제 그건 다 지나갔죠. 그래서 지금은 딱 들어가면 좋은 시기다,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교과 전형의 경우 오 점 일일 정도의 경쟁률인데 특별히 어디가 몰리거나 특별히 어디가 안 몰리거나 하지 않았어요. 구-, 굳이 보자면 이제 식품생명공학과가 좀 몰렸다 정도 볼 수 있고, 간호학과는 원래 이제 경쟁률과 상관없이 입결이 굉장히 높은 쪽입니다. 그래서 이쪽의 간호학과는 일 등급대 학생들만 겨우겨우 붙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리고 의생명과학과는 평균이 이 점 일 정도 형성이 됐었고요. 나머지 학과들은 이 등급대 중반 정도의 이제 형성이 됩니다. 그리고 삼 등급 학생들도 이쪽, 아, 이쪽 학과들에서는 다 합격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자기추천 전형의 경쟁률 살펴볼까요? 그래도 학과가 몇 개 없으니까 그냥 학과별로 다 입결 얘기해보죠. 지금 교과 전형에서 간호학과는 합격자 내신 평균이 일 점 이팔이었습니다. 일 점 이팔이 평균이고 일 점 오도 붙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사실 일 점 오면은 여기 말고도 또 좋은 대학을 갈 수 있거니와 중앙대 간호학과 일 점 칠도 제가 합격시킨 케이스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간호학과 중에 가장 좋은 데는 거의 중앙대 간호학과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런 거를 고려했을 때 여기는 굉장히 입결이 높게 형성돼 있다. 의생명과학과의 경우는 이 점 공사가 평균이었고요. 자, 바이오공학의 경우는 이 점 칠삼, 식품생명공학의 경우는 삼 점 사칠, 스포츠학의 경우에는 요거 이제 이과로 분리됩니다. 요거는 이 점 칠육. 그리고 아, 식품생명공학이 가장 낮았네요. 경쟁률은 높았지만 올해도 조금 높을 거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 등급이면 지원하지 마시고요. 식품생명공학과는 학생들이 계속 몰리고 있으니까, 어, 삼 등급이 전년도에 붙었다고 해서 막 바로 몰리거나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데이터 경영학이 약 삼 점 사오 정도로 형성이 됐고, 의료홍보 미디어 이천십팔 학년도에 잠깐 볼까요? 이 점 칠일, 그 다음에 데이터 경영학과가 일 점 팔오로 이 두 개 학과가 뚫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학과가 뚫리니까 그 저 다음 연도에 교과전형에서 이 두 개 학과로 훨씬 더 경쟁률이 몰리게 된 것이죠. 그다음에 미술치료학과도 전 되게 재미있는 학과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두 학과는 음, 전년도와 비슷한 정도로 약 이 점 칠 정도로 형성이 됐습니다. 평균치니까 그거보다 낮은 학생들도 합격이 됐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? 자기추천 전형은 어떨까요? 자기추천 전형의 경우 어, 합격자 내신을 쭉 살펴봤는데 그 분포가 굉장히 다양했습니다. 네, 가장 다양하지 않은 건 간호학과였어요. 간호학과는 이게 자소서가 들어간 전형이다 보니까 교과 전형은 일 점 오 정도에서 끝났지만 이 전형은 이 등급 대 합격자가 가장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 등급 초반까지 합격이 많이 됐고요. 이 등급 중반 이 점 오 정도가 딱 한 명 있고 그 학생이 문 닫았어요. 의생명과학과는, 어, 경쟁률이 그 전년도에 사 점 이칠 정도 됐어요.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한 오 점 오삼으로 약간 늘었죠. 그리고 그 분포는 이 등급과 삼 등급에 가장 많이 있네요. 삼 등급 초반의 학생이 가장 많이 합격을 한 걸로 보입니다. 바이오공학과는 삼 등급과 사 등급까지, 사 등급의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합격했고요. 식품생명공학과는 삼 등급과 사 등급이 좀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었어요. 그리고 보건복지행정학과는 아, 역시 사 등급에 가장 많은 분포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보건의료산업학과는 좀 더 띄엄띄엄 있어요. 띄엄띄엄 있고 사 등급에 가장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스포츠의학과는 좀 높아요. 스포츠의학과는 제가 보기에는 삼 등급에 가장, 삼 등급 초반이 가장 많이 합격했네요. 그러니까 스포츠의학과는 좀 높다. 그리고 원래 스포츠의학과는 다른 데도 좀 인기가 있어요. 경영학과는, 데이터 경영학과는 지금, 어, 사 등급이 가장 합격이 많고요. 오 등급자도 합격이 꽤 있었던 걸로 확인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문과고 이제 여기가 이과 위주 학교라는 걸 아니까 문과의 입결이 좀 더 낮게 나온 거예요. 의료홍보 미디어학과는 사 등급 학생이 제일 합격이 많았고, 미술치료랑 상담심리는 굉장히 다양했어요. 어, 이 점 오 정도의 합격자부터 시작해서 오 등급대 합격자까지 있었으니까 예, 이 부분은 감안하셔서 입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자기추천 전형은 자소서의 반영 비중도 높기 때문에 생기부의 반영 비중은 오히려 높지 않습니다. 자소서를 잘 쓰면 이 등급이든 오 등급이든 뭐 큰 차이 없이 합격하는데 무리가 없었어요. 그래서 요 전형을 쓰실 때는 자소서를 굉장히 잘 쓰셔야 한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워낙에 뭐 전체 인원수 다 해서 사백 명밖에 안 되니까, 수시로 사백 명밖에 선발 안 하니까 제가 특별하게 막 언급을 드릴 내용은 없었고요. 요때 그 문의를 좀 많이 받았던 게 이천십팔 학년도에 요 두 개 학과, 데이터 경영학과랑 의료홍보 미디어학과 두 개가 뚫리면서 이거가 또 뚫릴지에 대한 문의를 많이 받았는데 제가 여긴 절대 안 뚫릴 거라 그랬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어떻게 됐죠? 데이터 경영학과가 네, 오히려 몰렸죠. 빨간색이 들어올 정도면 전체 평균보다 더 몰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전년도에 뚫린 데는 올해는 뚫릴 확률이 다른 학과에 비해서 오히려 현저하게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을 꼭 고려하시고 어, 학생별 맞춤으로 진행하는 수시지원 컨설팅에도 꼭 참여하시는 걸 권장합니다. 네, 이렇게 차의과대학교의 수시 모집 경쟁률을 살펴봤는데요. 말이 좀 빨랐을 수 있어요. 그래도 지금 컨설턴트 교육용이라 제가 많이 느리게 할 수는 없어서 좀 양해를 구하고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. 다음에 진행할 학교가 지금 청운대학교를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청운대학교가 간호학과가 있더라고요. 물론 이제 이건 이제 인천 캠퍼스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봐야 되는데 쉬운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청운대학교는 제가 이전 연도에 이제 분석을 해놓은 게 따로 없어서 어, 올해 이제 새로 분석이 들어가는 겁니다. 생각보다 청운대에 대한 문의가 좀 많았고 이 학교가 좀 저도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다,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예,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그랬어요. 청운대를 간단하게 보고 그 다음 학교가 총신대입니다. 총신대는 제 생각보다 입결이 되게 높아서 한 번은 짚고 넘어가 줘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총신대학교도 살펴보고 어, 치읓을 오늘 안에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